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오 분 이야기 돈오의 김진혁입니다. 이야기는 어떤 논리적인 설득보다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강력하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리텔링이 다양한 분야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대중 스피치에서도 스토리텔링은 매우 고전적이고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형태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토리텔링은 뭐 정보를 단순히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정보를 이해시키고 기억하여 정서적인 몰입과 공감을 이끌어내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토리텔링은 아시는 바와 같이 스토리와 텔링, 예, 이야기의 합성으로서 말 그대로 이야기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즉 상대방에게 알리고자 하는 바를 재미있고 생생한 이야기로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행위죠. 그래서 스토리텔러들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과 이야기를 듣는 사람의 상상력을 발휘시켜서 청자 간의 인터랙티브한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야기, 스토리와 청자, 리스너, 그리고 화자, 텔러가 존재하면서 서로 참여하는 것이죠. 원래 스토리텔링은 이 문학이나 영화, 교육학 등에서 활용한 방법이었는데 요즘은 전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토리텔링을 여러 가지 유익하고 설득력 있는 방법으로 하고 있는데, 이것은 인류가 등장한 이후에 인간끼리 의사소통하는데 늘 중심적인 역할을 해왔던 것이죠. 그리고 특히 스토리텔링은 매체의 특성이 다양해짐에 따라서 더욱더 영화, 비디오, 애니메이션, 만화, 게임, 광고 등의 원, 어, 원천적인 콘텐츠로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때 스토리텔링은 지금까지 텍스트 중심의 서사학에서 정의되어 온 개념과 다른 성격을 띠고 있죠. 이제 스토리텔링은 현대사회에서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방법으로 자리를 잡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과 비즈니스, 대인관계 여러 분야에서도 스토리텔링은 효과적인 방법이 되고 있죠. 특히 이야기할 때 특정 부류를 타깃으로 할 때 효과는 더욱더 크고 있죠. 그리고 내용을 듣는 사람에게 흥미를 자극해서 새로운 것을 이해할 수 있고 상대방의 마음을 훔칠 수 있는 이런 스토리텔링이야말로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습득하고 활용해야 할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